네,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 우리 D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상승할 종목들 싹 다 잡아버리는 여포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바로 엘앤에프인데요. 제가 오늘 엘앤에프라는 종목을 왜 들고 왔냐? 오늘 이 종목이 19%, 약 20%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 상승을 왜 했냐라고 알기에 앞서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이 엘앤에프라는 종목을 오전에 추천드렸어요. 몇 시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엘앤에프 종목 DS 시그니처. 이 시그니처란 뜻은 이 종목을 들고 며칠간 보유하셔도 괜찮다라면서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이 엘앤에프 저희가 오늘 오전 11시 2분에 추천드렸습니다. 11시 2분 직접 한번 확인해 볼게요. 11시 2분이 어디냐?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이 빨간색? 이때가 11시 2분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 11시 2분에 추천드린 걸 확인하고 바로 매수하셨더라도 오늘 장 막판까지 몇 퍼센트? 약 15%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어요. 이 시가총액 10조짜리를 단 하루 만에 15%의 수익을 챙긴다? 이거 어디 가서 추천 못 받거든요. 오직 어디서만? 우리 DS 텔레그램방, 무료 텔레그램방에서만 추천 가능하니까 입장하셔가지고 무료로 우리 추천하는 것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에 어떻게 들어가지? 라고 하시는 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010-5017-9028 이 번호로 숫자 7, 숫자 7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께만 저희가 무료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엘앤에프가 왜 이렇게 올랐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코스피 이전 상장 준비 공매도 지옥 탈피하나. 자, 보이시죠? 뭐랑 뭐? 에코프로비엠이랑 엘앤에프 코스피 이전 상장 준비하고 공매도 지옥 탈피. 자, 지금 엘앤에프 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에코프로비엠도 한번 보실게요. 에코프로비엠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에코프로비엠도 저희가 추천드린 종목인데 일봉으로 한번 확인, 이거를 동안 왜 이렇게 올랐죠 이거? 자, 근데 이 종목도 저희가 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두식이 시그니처. 자, 두식이 시그니처 에코프로 BM 언제 추천드렸을까요? 7월 10일. 7월 10일에 에코프로 BM을 추천드렸습니다. 이것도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7월 10일에 언제냐면 요날이에요. 종가가 28만 5천원인데 오늘 고가가 어디냐? 36만 1,000원입니다. 이게 맨날 맨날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그 뉴스 확인해 보면, 자, 밑에 보시면, 자, 그동안 엘앤에프가 못 간 이유가 있었습니다. 엘앤에프가 코스닥 공매도 잔액 3위 기업이에요. 3위 기업. 3위 기업. 자, 이 잔액 3위 기업이 뭔지 잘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제가 금액으로 말씀드리면 올해 초 51억 원이었던 공매도 수량이, 51억 원이었던 공매도 대금이 지금 얼마냐? 1천억 원이래요, 여러분들. 1천억 원. 몇 배? 20배. 자, 20배 보이시나요? 20배? 20배, 20배. 자, 공매도가 올해 초와 비교해서 20배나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못 올라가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코스피 이전 상장 준비가 됨으로써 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코스닥에서 제외에 따른 공매도 숏 커버링 매수해야죠. 이제 공매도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상승하죠. 상승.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것도 있는데요. 자, 보시면, 자, 2차전지주 열풍에도 뭐 있어요? 에코프로 형제, 그쵸? 에코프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면서 우리 엘앤에프 어떻게 됐어요? 지지부진했잖아요. 그쵸? 완전 외톨이 마냥. 왜 똑같이 2차전지 주임에도 불구하고 에코프로 형제는 잘 날아가면서 엘앤에프 혼자 지지부진했냐? 자, 저조한 수직 계열화와 편중된 고객사 영향, 그리고 valuation 할인 과도하다. 근데 이제 주가 할인 요소 해소 국면에 돌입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이제 그러면 악재 해소 올라가겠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그거 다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하세요. 아시겠죠? 자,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엘앤에프 자, 지금 차트가 일봉도 중요하긴 해요. 근데 엘앤에프는 시가총액이 10조짜리이기 때문에 최소 월봉은 봐주셔야 됩니다. 근데 월봉을 보니까 아, 이 주식 너무 정직하다. 왜? 21선, 즉 황금선을 너무 아름답게 타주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 오르다가도 20선 깰려다가도 상승하고, 깰려다가도 상승하고, 또 깨는 걸 시도하다가도 상승하고. 근데 지금이 중요해요. 왜? 상승하는데 뭐가 얼마 안 남았어요? 전고점 34만 9,500원. 악재 해소, 2차전지. 결론은 뭐다? 전고점 돌파다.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할 건데, 아, 그래도 지금 단기간 너무 올랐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